한국 주택은 따뜻하기로 유명합니다. 집이 따뜻한 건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해외에 나가보면 의외로 집안이 추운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북유럽 같은 추운 지역에서 사는 사람들이 한국 특유의 온돌 같은 전통적인 난방 시스템을 부러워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유럽 일부 지역에서는 온돌을 깔려고 바닥을 뜯는 일도 있다고 하죠. 또 미국 등에서는 한국산 온수매트도 불티나게 팔려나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세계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K난방의 소식과 이에 대한 해외 반응 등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겨울에 일본에 가면 크게 놀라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집안이 너무 추워서 옷을 껴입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다는 건데요. 날씨가 온화한 편이어서 눈도 별로 내리지 않는 도쿄도 한겨울에는 코타츠가 없으면 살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이는 일본의 건축 양식과 난방 시스템의 한계 때문인데요. 잘 알려졌다시피 일본은 지진이 잦아서 목조 주택이 많은데 목재는 열효율이 낮고 단열성이 떨어져 난방을 해도 금방 추워집니다. 또한 일본의 가정은 보통 각 방에 설치된 에어컨으로 난방을 하기 때문에 집 전체를 따뜻하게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에어컨이 없는 욕실이나 화장실은 한겨울에도 난방이 전혀 되지 않아 뼈가 시릴 정도로 추운데요. 한국에 거주 중인 일본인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일본에 살 때는 겨울에 화장실 가는 게 그렇게 싫었는데 한국은 화장실도 따뜻해서 너무 좋다고 합니다. 일본인들도 추위가 지긋지긋한지 최근에는 바닥에 일본식 온돌인 유카단보를 깐 신축 맨션이 늘고 있고 이런 맨션은 부의 상징으로 받아들여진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우스꽝스러운 일화가 있습니다. 한국의 유명 걸그룹 카라가 일본의 한 예능 방송에 출연했을 때 일입니다. 진행자는 카라 멤버들에게 일본의 코타츠를 소개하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었는데요. 이런 게 있는 일본이 대단하다, 부럽다는 식의 대답을 유도하는 수작이었습니다. 이에 카라 멤버 한승연은 한국엔 저런 거 없다, 방바닥이 따뜻하니까 필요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당황한 진행자와 다른 패널들이 부잣집만 그런 것이냐 아니면 일반 가정도 그런 것이냐 물으니 또 한승연은 대부분의 집이 그렇다고 대답해서 일본인들을 놀라게 했죠. 이 일화는 일본인들이 억지 부심 부리다가 역관광당한 일화로 지금도 회자될 만큼 유명합니다. 지난 2018년에 개최된 평창 동계올림픽 때 한국을 찾은 외국 선수들이 숙소에 따끈따끈한 바닥에 반했던 일화도 유명한데요. 캐나다 쇼트트랙 대표 샤를 아믈랭 선수는 마치 한국 사람처럼 바닥에 누워 등을 지지면서 편안하게 TV를 보는 모습을 SNS에 올리기도 했죠. 또 호주의 한 방송국 촬영팀은 숙소에서 반팔에 반바지만 입고 있는 모습을 공개해서 외국인들은 숙소가 얼마나 따뜻한 거냐며 놀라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한국의 온돌과 난방 시스템은 해외에서 부러움의 대상이 되고 있는데요.
북유럽 같은 추운 지역에서는 이미 예전부터 온돌을 받아들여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난 2023년 방영한 KBS의 다큐멘터리에 따르면 덴마크는 신축 건물의 80%가 난방 시스템의 온돌 방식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수도 코펜하겐에 위치한 오페라하우스에도 바닥 난방을 적용해서 냉난방 문제를 한꺼번에 해결했다고 합니다. 당초 이 오페라하우스는 지하 5층 지상 9층의 규모의 복잡한 구조 때문에 냉난방이 까다롭고 에너지가 많이 들 것이라는 우려를 샀는데요. 겨울에는 뜨거운 물을 순환시키고 여름에는 차가운 물을 사용해서 당초 예상보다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냉방과 난방을 모두 해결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북유럽에서는 온도와 습도에 민감한 시설, 예를 들어 항공기 격납고, 소아병원, 실내 경기장 등의 바닥 난방이 도입되는 사례가 늘고 있는데요. 핀란드의 냉난방 설비회사 우포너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바닥 난방의 연간 시장 규모는 24억 유로, 우리 돈으로 약 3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또 최근에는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는 모듈식 온돌 패널이 해외 가정집에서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불티나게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이 패널은 단열재, 온수 배관, 마감재가 한 세트로 붙어 있어서 바닥에 깔고 연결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일반 가정에서도 쉽게 설치할 수 있는데요. 패널을 생산, 수출하는 업체 호야온돌에 따르면 수요가 크게 늘어나 러시아, 캐나다, 북유럽 등의 추운 국가는 물론이고 일본이나 미국, 중국 등으로도 수출처를 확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 드라마나 영화에서 사람들이 바닥에 앉거나 누워있는 모습을 보고 바닥 난방을 알게 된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의 경우 강이라고 하는 전통적인 난방 시스템이 있었고 현대에는 라디에이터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한류가 유행하면서 온돌이 알려지자 신축 건물은 바닥 난방을 적용하는 경우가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현지인들은 라디에이터를 사용하면 벽이 더러워지고 공간도 많이 차지하는데 온돌은 그런 문제가 없고 훨씬 따뜻해서 만족스럽다고 하네요. 유럽도 멀쩡한 바닥을 뜯어내면서까지 모듈식 온돌 패널을 설치하는 가정이 크게 늘어났다고 합니다. 유럽도 역시 한류의 영향을 받았지만 한편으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러시아가 유럽의 가스 공급을 끊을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확산되면서 에너지 절감 차원에서 난방 시스템을 교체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요즘은 또 온수매트도 해외에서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초대형 커뮤니티 레딧에서는 미국인이 온수매트를 사용하고 올린 후기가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 미국인은 안전 문제 때문에 기존에 사용하던 히팅패드 대신 한국산 온수매트를 사용하게 되었는데 기능과 품질에 매우 만족하고 있다고 합니다. 히팅패드보다 안전하면서 따뜻하고 몸도 훨씬 개운한 느낌이라고 하는데요. 이에 많은 외국인들은 온수매트가 무엇인지 물어보고 정보를 공유하면서 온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한국에서 이미 온돌을 체험한 외국인들이 온돌의 우수성을 열심히 홍보해주기도 했죠.
호흡기 질환이 있다는 한 미국인의 댓글은 특히 화제가 되었는데요. 라디에이터를 틀면 공기가 너무 건조해져서 나 같은 환자에게는 지옥이었어. 기침을 하다가 피를 토한 일도 있었다니까. 근데 한국에 와서 온돌이 깔린 집에서 살게 된 이후 그런 일이 없어. 여기도 건조하지만 라디에이터를 튼 미국 집보다는 훨씬 나아. 난 이제 온돌 없이 못 살겠어. 또 어떤 이들은 한국 여행에서 가장 특별한 체험이 찜질방이었다고 했습니다. 불가마에서 땀을 쫙 빼기도 하고 뜨끈뜨끈한 바닥에 앉아서 친구들과 미역국을 먹기도 한 게 가장 기억에 남는다는 이야기였죠. 온수매트가 미국에서도 판매되고 있다는 사실을 누군가 알려주자 많은 이들이 당장 사러 가야겠다고 댓글을 달기도 했는데요. 실제로도 관련 업체인 경동나비엔은 지난 2017년 해외 매출 비중이 50%를 돌파한 이후 최근에는 66%에 달했을 정도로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시장에서 대단한 성과를 거두고 있는데 경동나비엔 미국 법인의 매출액은 6,353억 원으로 이는 전년 대비 9.1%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러한 성과에 힘입어 경동나비엔은 업계 최초로 총 매출액 1조 원을 넘었다고 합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요즘은 미국 마트에서도 온수매트를 사려고 줄을 서고 홍보 행사라도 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몰린다고 하네요. K콘텐츠, K푸드에 이어 이제는 K난방까지 세계적인 흐름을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온돌과 관련한 소식들을 전해드렸는데요. 보일러와 온수 파이프를 이용한 현대적인 바닥 난방 시스템을 만든 사람은 미국의 건축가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입니다. 그는 1916년 일본을 방문했을 때 일본 귀족의 조선관에 묵으면서 온돌을 체험했다고 합니다. 이 조선관이라는 건물은 경복궁의 자선당 건물을 해체해서 일본으로 옮긴 것이었는데요. 이때 한국의 온돌에 깊은 감명을 받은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는 여기에 영감을 얻어 현대식 난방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하는 이야기가 잘 알려졌죠. 뚜렷한 근거가 없는 야사라는 주장도 있지만 아무튼 한국의 온돌이 오래전부터 외국인들의 감탄을 자아냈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